근데 뭔가 맨날 상상을 해보지요. 아이짱이 10년 뒤에도 방송일을 하고 있을까? 갑자기 생각이 났지요. 그때 되면은 방송일을 한다고 해도 무슨 방송일을 하고 있을까? 게임 방송? 근데 그때 되면 10년 정도 되면 있지요. 할 말이 이제 더 이상 없지 않을까? 저 스태팅 어떻게 해? 뭐 먹었는지조차 길게 이야기한다고? 뭐래? 지금 민나한테 뭐 먹었냐고 물어보면 김치찌개 먹었다고 하고 어? 끝나잖아. 그걸 어떻게 길게 얘기하는지요? 맨날 김치찌개에 대해서 분석을 할 수도 없고. 어? 근데 김치찌개는 김치만 넣고 끓여도 맛있는 거 아니야? 김치만 넣어본 적이 없다. 그러면 오늘부터 김치만 넣고 한번 김치찌개 끓여보시지요. 어때? 좋아. 만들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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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기 알려줘. 좋아. 김칫국 아니냐고? 근데 아이짱 궁금한 거 있지요? 아이짱이 이게 가장 궁금해, 민나. 짜구리랑 찌개랑 국이랑 뭔 차이야? 김칫국이 졸으면 김치찌개가 되고 김치찌개가 졸으면 김치짜구리가 되는 거야? 그건 아니라고? 들어가는 재료가 뭐가 달라? 애정 차이라고? <laughs> 국물이 진하면 찌개, 연하면 국이라고? 그럼 맥나 들어보지요. 김칫국에 감자를 넣어서 졸이면 김치 짜글이가 되는지요? 맞다고? 그럼 다 똑같은 거잖아. 아니 그럼 짜글이는 종류가 많다고? 찌개도 종류가 많고 국도 종류가 많지요. 아이쟁이 좋아하는 국은 미역국이지요. <laughs> 갑자기 짜글이는 기름진 재료에 감자 같은 전분 김치찌개에 감자 넣으면 뭔지요 그러면? 별로라고? 너가 뭔데 별로라 그래? 맛있을 수도 있잖아. 그럼 감자 들어간 김치찌개를 졸이면 짜구리가 된다. 맞지요? 다르다고? 왜 다른 거지? 아이쟁은 이해가 안 되지요. 그럼 된장찌개는? 된장국에서 물이가 홍곤하면 된장국이잖아. 근데 그게 맑은 국물이 졸아서 뽀글뽀글뽀글 하면 찌개가 되지요. 더 바짝 졸이면은 짜구리가 되지요. 그거 타고 다르다고? 뭐가 다른데? 뭐가 다른데? 보통 짜글이로 안 먹고 강된장으로 먹는다. 아니 그러니까 맥락 그게 문제가 아니고 들어봐봐. 된장국을 졸이면 된장찌개가 되는데 된장찌개를 졸이면 된장짜구리가 되는 게 맞는 거 아닌지요? 재료가 똑같잖아. 왜냐면 된장국에도 된장찌개에도 된장 짜구리에도 다 똑같은 거 들어가는데 두부랑 감자랑 양파랑 호박이랑 다 똑같은 거 들어갔잖아.
재료가 왜 다른데? 자, 기다려봐. 당신에게 그걸 주겠지요. 너 말해봐. 짜글이는 조금 더 건더기가 많고 너 말해봐. 너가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설명을 해보시지요. 요리해봤다며, 요리해줬다며 빨리 설명하시지요. 보통은 국물이랑 건더기 차이지요. 졸이니까 아니라며! 졸이면 아니라며! 너가 아니라며! 졸이는 거 아니라며! 재료랑 조리 방식이 다르다며! 그럼 봐봐. 국물이랑 건더기 차이면은 그러면은 된장국에 재료를 더 많이 넣... 된장국을 찌개만큼 졸이면 짜지요. 짜게 먹을 수도 있지. 아니, 짜게 먹을 수도 있지. 아니면 국을 싱겁게 먹어가지고 졸였더니 간이 딱 맞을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민나, 된장찌개랑 된장국에도 감자를 넣잖아. 동네에서 된장국에 감자 안 넣는다고? 당신 동네에서 안 넣는다고 모든 곳에서 안 넣지 않는다고. 우리 설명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보시지요. 짜잘짜잘하게 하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넣어. 농도, 국물, 재료 차이 나면 완전 다른 거 아니냐고. 아니, 재료가 차이가 안 나잖아. 재료가 차이가 안 나잖아. 맞지요? 재료부터가 차이가 안 나잖아. 뭐가 차이 나는데? 뭐가 <laughs> 차이 나는데? 차이 나는 재료가 뭔데? 거기서 졸이면 농도가 진해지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평범한 된장국과 된장찌개는 된장도 다른 걸로 알고 있다고? 그 뭔 <laughs> 소리야? 한국에서 미소된장으로 된장국을 안 끓이잖아. 뭐 갑자기 미소된장을 <laughs> 말하고 있어. 밍나 집에서 된장국 끓일 때 된장 다른 거 사서 끓이는지요? 된장국, 된장찌개, 된장짜글이 먹을 때 다 다른 된장 사서 먹어? 밍나의 집에 있는 된장은 하나일 거 아니야. 그러면 그거로 찌개랑 국이랑 다 끓여 먹을 거 아니야. 갑자기 이게 뭔 상관이야. 밍나가 집에서 먹는 게 뭔데. 보통 된장찌개만 끓인다는 게 아니고 된장국도 먹었지요. 된장 소믈리에. <laughs> 그러니까 국이랑 찌개 국물별이, 그러니까 아이짱이 그래서 그걸 말한 거야. 만약에 국이 많은데 재료가 조금 있잖아, 국은. 그래서 그걸 졸이면은 국물이 조금 되고 그러면 비율이 많아지잖아. 그러면 그건 찌개 아니냐고 물어봤고, 그래서 더 졸이면은 짜구리가 되는 거 아니냐고 했는데 다르달래. 근데 왜 그걸 설명을 못 하냐고. 설명하기 뭔가 어렵다고? 요리 배웠다며! 요리하다 물 조절 실패하면 짜글이가 되는 거 아니냐고? 아니래! 그게 아니래! 그게 아니라서 왜 아니냐고 물어봤는데 몰라? 그걸 안 알려주지요. 아이짱이 봐봐, 맹나 된장국을 끓였어. 아이짱이 지금이 된장국을 끓였다?
그리고 나서 간이 맞아. 간이 맞는데 건더기가 너무 조금이라서 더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건더기를 마구마구 넣었지요. 그리고 나서 끓인 거지요. 그렇게 먹으면은 건더기가 많은 국인지요? 찌개인지요? 건더기가 많은 국인지요? 그러면은 찌개는? 그럼 찌개를 먹다가 너무 짜서 국물을 많이 부었어. 물을 부어서 끓였어. 그러면은 그거는 물이 많은 찌개인지요? <laughs> 물이 많은 찌개랑 건더기가 많은 국이랑 차이는 뭐지요? <laughs> 아? 요리 실패라고? 아니야, 맛있었어. 아이짱이 먹어본 적이 있단 말이죠. 맛있었지요. 그러니까 김칫국을 졸이면 그냥 졸인 김칫국이지요. <laughs> 그런가? 응. 국은 메인 반찬이 안 되지만 찌개는 메인 반찬이 되죠. 왜? 뱀파이어가 왜 피만 마시지요? 뱀파이어도 냠냠이 맛있게 먹어. 피가 한 팩에 얼마인 줄 알아? 400ml짜리가 45만원이지요, 미친놈아. 그걸 먹고 살다가는 파산하지요, 미친. 아무튼 그렇지요. 그러면은 된장국이랑 된장찌개랑 된장짜글이의 차이점을 내일까지 민나 PPT로 제출하시지요. <laughs> 알겠지요? 내일까지.